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동쪽으로 왔어요. 둔내면 토지가 이백칠 평, 건물은 사십오 평입니다. 요즘은 앵글을 어디로 돌려도 예뻐요. 석축 사이사이로 영산홍도 꽃잔디도 활짝 폈습니다. 그죠? 분홍꽃, 흰꽃, 영산홍, 분홍꽃, 빨간꽃 주택입니다. 차고 삼 킬로미터 정도 태양광이 있어요. 주변은 파란 펜스를 쳐가지고 건물은 사십오 평입니다. 건물 일 층에 삼십일 평, 이 층 다락방 열네 평입니다. 열네 평. 이쪽은 현관이고요. 태양광 밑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텃밭이 이 옆에 있는데 텃밭을 보고서 전망이 좋아가지고 매입을 하셨다고 해요. 채소류 심어 드시는데 넉넉한 텃밭입니다. 저기 내려가는 전, 전망이 좋아서 사셨다고 해요. 이쪽 맹지가 한 오백 평 정도 있는데 매입을 시도하다가 주인을 못 만나서 아직 못했대요. 여기 사과나무 다섯 그루, 씨알이 굉장히 굵어요. 그리고 법면 언덕에, 어, 드름나무를 꽤 많이 심어 놓으셨다고 해요. 쭉 따라서 가볼게요. 하우스 한 동 있고 아마 비 올 때 이곳에 바비큐 건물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이쪽은 보일러실 맞죠?
아, 흰 꽃이 꽃잔디가 예쁘네. 여기가 보일러실, 네, 맞습니다. 기름 보일러고 일부 공구 보관함 있어요. 자, 현관문 통해 들어옵니다. 전실, 전실은 내벽을 대리석으로 마감했어요. 왼쪽에 신발 수납장, 오른쪽에 중문입니다. 건물이 사십오 평, 일 층에 삼십일 평, 이 층 네 평 됩니다. 거실이고요. 포인트 창호 사십오 평이라 널찍널찍해요. 이게 아트월 쪽. 이 계단 통해서 다락방 네 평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소파, 이 앞에는 거실 옆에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 나란히 앉아서 조망 보시라고 <laughs> 의자를 쭈르륵 앉았어요. 놔뒀어요. 자, 주방 쪽으로 옮겨 봅니다. 아트월 쪽 주방이 옆에 있습니다. 다락방 계단 옆에 그릇 수납장이 하부에 그레이톤으로 쭉 들어서 있어요. 싱크대, 요리는 삼 구짜리 인덕션, 식탁, 주방 옆에 세탁실 같은 <laughs> 기분이 들어요. 세탁기, 김치냉장고 많죠. 여기 이제 그래 수납장은 선반 꾸며가지고 어이 널찍해. 다용도실이 다용도실이 주방입니다. 주방 가지런한 집, 짐 관리 잘 돼 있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아트월 건너에 여기는 이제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 깔끔합니다. 안방 침대가 하나 있고 포인트 창호가 네 개가 있어요. 소파, 안마의자, 여기는 안방의 욕실 겸 화장실. 침대가 하나 있어요. 이제 거실 다락방 난간 옆으로 해서 계단 통해서 올라갑니다. 계단이 그리 가파르지는 않고 어린아이들 다니기 편할 정도. 다락은 굉장히 넓어요. 전기 필름을 겨울에는 사용하시나 봐요. 아늑한 다락방이 있어요. 포인트 창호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매트리스 깔려, 깔려 있고, 저 건너에는 장난감 박스죠 아마? 음. 손녀분들이 노시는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다락방까지 보여드렸습니다.